안녕하세요, 이엽도사입니다.
퇴마로도 또 유명하시잖아요.
우리나라에 빙에 걸려서 고통받으신 분들이 많아요. 한때 이런 말까지 있었죠. 이엽도사가 손대서 퇴마가 안 될 때는 어느 누구도 퇴마가 못한다. 이런 말까지 있을 정도로 퇴마의 신이다 라고 불렸을 정도죠.
또 퇴마의 원리가 뭔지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빙의가 뭔지, 그리고 퇴마는 무엇인지, 또 어느 때 퇴마를 해야 되고 어느 누구에게 퇴마를 했을 때에 성공할 수 있는지, 이것들이 되게 중요한 부분들이거든요. 요즘에는 정신적인 문제 있으신 분들과 그리고 어떤 다른 영혼이 내 몸에 들어와서 영혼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런 분들이 존재하죠. 내 영혼이 지배당하는 거죠. 다른 영혼들에게. 다른 조상영도 될 수 있고 잡신 같은 영혼이 될 수 있고 쓸데없는 나와 틀린 내 영혼이 아닌 다른 영혼이 들어와서 내 몸을 지배하는 게 빙의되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과 틀리게 내가 미친 짓을 했다 해서, 내가 헛소리하고 이상한 행동을 한다 해갖고 다 빙의가 된 것은 아니다. 정말 정신적으로 고통스럽고 힘들어서 어떤 정신적인 병적인 것으로 인해서 내가 잘못된 행동과 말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우리가 이때 항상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은 정신병적인 면이 있는 분들과 또 빙의가 되신 분들은 정신병원에서 검사를 하고 있을 때 주파수에서 일단 차이가 많이 납니다. 병원 검사를 하고 났을 때에 뇌파 검사에서도 이상이 없다. 그런데 나는 이상한 행동과 말을 하고 마치 다른 사람 같은 행동을 한다. 이때 우리는 빙의다 라는 것을 의심해 봅니다. 근데 퇴마라는 건 뭐냐면요, 자, 내 몸 안에 다른 영혼이 들어와서 미친 귀신들이 들어오든 어떤 헛된 귀신들이 들어오든지 내 몸을 다른 영들이 지배하고 난리를 칠 때에 우리는 그 사람의 고통 속에서 벗어나게 해주기 위해서 영적인 기운을 통해서 그 사람의 몸 안에 든 악령이라든지 다른 영혼 영가들을 퇴치를 합니다. 그 사람을 그 악령들에게서 자유롭게 벗어나게 해줍니다. 거꾸로 사람이 몸 안에 다른 영혼이 들어왔을 때 어쩌면 그 영혼들도 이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답답하고 힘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몸에 들어와 있는 다른 영혼들을 또 인간의 몸에서 벗어나게 해줘서 자유롭게 풀어주는 행동, 이것을 퇴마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 이엽도사는 어떤 방식으로 어떤 원리로 퇴마를 해드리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에게는 퇴마신이 존재하시죠. 도깨비신도 존재하시고 저희 도사 할아버지께서는 인간의 악령으로부터 구제해 주시는 그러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깨끗한 신의 기운으로 또 깨끗한 신의 원력과 힘으로 그 고통 속에 빠져있는 빙의되어 있는 분들에게 깨끗하고 신령님의 기운을 불어 넣어줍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드래곤볼이야? 라는 뭐 이런 생각까지 할 수 있을 정도로 눈에 보이지 않는 정말 깨끗한 강한 에너지를 그 고통받는 분들에게 쏟아붓고 그 분들 몸 안에 들어가 있는 안 좋은 기운들이 그 신의 원력과 신의 기운에 밀려나서 그 분들의 몸에서 도망가고 빠져나가게 되는 그러한 원리와 기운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 빙의 되었다라고 했던 분들 중에는 어떨 때는 조상들이 씌운 경우도 있거든요. 그때는 깨끗하게 천도의 방법을 같이 써드립니다. 조상을 함부로 태업하면 안 되죠. 일단 조상님들에게는 일단 천도라는 방식으로 퇴마의 기법을 쓰지만 조상들도 천도를 해드리려고 할 때 천도를 안 당하려고 하는 조상들이 있어요. 그러면 내 자손을 그 몸 안에 들어와서 괴롭히는 거죠. 그러면 조상도 아니죠. 자손이 괴롭히는 조상이 어떻게 조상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때에는 그 조상이다 하더라도 신들의 강력한 힘으로 강제로 끌어내고 강제로 밀어내서 불지옥에 떨어뜨리는 그런 일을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퇴마를 해서 안 좋은 기운들을 빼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빙의에 안 걸리는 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힘들다 외롭다 해서 안 좋은 기운들을 불러들이고 안 좋은 것들을 우리가 읊조리면서 안 좋은 영혼들이라도 나와 함께 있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과 행동으로 인해서 빙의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거기에 빠져있지 마세요. 젖어들지 마세요. 그 순간 안 좋은 악령들과 안 좋은 빙의령들은 곧 나를 찾아옵니다. 그래도 그 속박에서 그 테두리에서 벗어나지 못하신다면 이유엽도사를 찾아오십시오. 이상은 이유엽도사였습니다.